Day 사십 일 기도 이십팔 일째입니다. 오늘은 그리스도께서 승리를 주심이라는 제목입니다. 우리가 지속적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원할지라도 그리스도께서 그의 승리를 우리의 승리가 되게 해주실 수 있다는 것을 각자 체험적으로 이해하기 전에는 지속적인 순종이 가능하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그리스도께서 그의 승리의 삶을 우리 안에서 어떻게 구현하시는지 그 방법을 제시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일단 이 진리를 체험적으로 이해하고 나면 우리의 신앙 경험은 결코 전처럼 무미건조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순종이 단지 간헐적이거나 우리가 자주 하나님께 드린 약속을 이행하지 못하는 등의 실망스러운 삶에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승리하는 순종의 삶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그때는 사탄이 우리에게 가져오는 모든 유혹과 죄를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극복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실패 없는 순종이 실제로 가능할까요? 모든 죄와 유혹을 극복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그런 삶을 사는 것이 하나님의 원하시는 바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화잇 여사도 이 말씀을 주석하며 동의하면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사람을 죄로부터 지켜주셔서 승리하는 생애를 살게 하실 수 있다는 믿음을 소유하지 못한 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만한 충분한 믿음을 소유하지 못한 자다라고 증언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지속적인 승리의 삶을 사는 비결이 무엇일까요? 이 질문의 해답은 온 성경을 통해 나타난 진리, 곧 그리스도를 우리 안에 모셔드리고 우리 대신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도록 허락하라는 가르침입니다.
시편 십육 편이나 또 이사야 이십육 장에 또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과 오 절 같은 말씀들은 우리 삶을 인도하시는 빛 되신 예수님을 온전히 의지할 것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은 늘 순결하고 고상하고 거룩한 생각들로 채워져 있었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침례를 구하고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기를 믿음으로 요청하면 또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에 그의 사랑을 구현해 주실 것과 순결하고 거룩하고 고상한 생각을 우리의 마음에 채워주실 것을 믿는다면 그리스도께서 곧 그렇게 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품성이 우리의 삶에서 구현된다는 것을 체험하고 못하고는 우리의 믿음에 달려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사실을 깨닫고 다음과 같이 기록했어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렇게 도우실 것을 믿고 유혹과 관련될 때에 우리의 삶에 그분의 미덕을 구현해 주시도록 그분께 구해야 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아뢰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약속은 매일 성령의 침례를 받음으로 우리에게 꼭 성취될 것입니다. 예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면 우리는 그의 마음을 소유하게 되지요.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소유한 신자는 그리스도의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 모든 성령의 열매를 소유하게 될 것입니다. 성령의 침례를 통하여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께서 좋아하는 것은 우리도 좋아하게 되고 그리스도께서 싫어하시는 것은 우리도 싫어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의 순결한 생각을 소유하게 되고 그의 용서하시는 정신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이런 그리스도의 덕목을 나열하자면 지면이 모자랄 것이에요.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그리스도의 모든 덕목이 우리 안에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 성경적 원칙을 우리의 삶에 적용한다는 의미에서 다음의 다섯 단계를 우리가 죄의 유혹을 받을 때 실생활에 적용해 볼 것을 제안드립니다. 먼저 첫째로 유혹으로부터 즉시 마음의 눈을 돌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초점을 맞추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해요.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라고 성경은 권고해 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유혹이 매력적으로 보이도록 우리를 조종하고 있는 죄된 본성의 권세가 깨어졌음을 믿게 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심을 믿읍시다. 그리고 현재 우리가 당면한 유혹과 관련이 있는 그의 덕목이 우리의 삶에 구현되기를 기도합시다. 이때 구체적으로 그 덕목을 언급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번째로 그리스도의 덕목이 반드시 우리에게 구현되리라는 것을 믿고 그 믿음 안에서 안식합시다. 유혹에 맞서 싸우려 들지 말 것이니 승리를 위하여 예수님을 쳐다보는 대신 유혹에 초점을 맞추어 자신의 힘으로 그것을 저항하다가 오히려 문제에 더 깊이 말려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증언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이처럼 많은 구름 같은 증인들이 또한 우리를 둘러싸고 있으니 우리 또한 모든 무거운 것과 쉽게 에워싸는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 우리 앞에 놓인 경주를 하자. 그리고 우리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이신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자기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견디시고 수치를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의 보좌 오른편에 앉으셨느니라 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다섯 번째, 유혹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돌립시다.
자, 여러분, 이런 구체적인 단계들을 따라 기도하심으로 말씀을 통해 역사하시는 성령으로 그리스도의 승리를 우리 모두의 삶에서 꼭 그리고 늘 체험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